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느 때와 다르게 오랜만에 버거를 조리하는 것을 사, 어, 영상을 촬영할까 합니다. 여의동에서 들어온 네, 주문전표 보고 계시는데요. 어, 저희는 주소가 나오지 않고 이렇게 무슨 동으로만 나옵니다. 자, 만 삼천 원의 조리 요청사항 에그베이컨 치즈버거 세트에 예, 요청사항에 구운 양파 조리 그리고 콜라 이렇게 추가하셨네요. 한 시 오십삼 분에 주문하셨고 지금이 두 시 팔 분인데 아직 배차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대기 중이에요. 이렇게 조리 대기 중. 자, 전표가 두 개가 들어왔는데요. 네, 좀 전에 올렸던, 예, 상도일동에서 리뷰 이벤트 할게요. 올 치킨 딥치즈 세트. 네, 쌀쌀한 날씨에 국물 떡볶이도 같이 딸려서 들어왔습니다. 상도동. 여의동 에그베이컨 세트인데 구운 양파 조리고요. 네, 이거 세트인데 구운 양파 조리. 이게 두 개가 같이 들어왔어요. 자, 아직, 어, 포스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조리 대기 중이라고 돼 있죠. 예, 기사들은 다 배차가 된 상태예요. 예, 기사분이 저한테 조리 요청 시작 눌러줘야 조리 대기 중에 이제 시간이 이제 시간으로 바뀝니다. 제가 이제 조리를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중에 십오 분 잡는데 여유 있게 그럼 시간이 째깍째깍 흘러가게 돼 있죠. 자, 어쨌건 자, 요거 요거 자, 조리를 한번 만드는 과정을, 어, 디테일하게 좀 찍어서 오랜만에 조리 과정 좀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짜잔. 네, 소고기 백 퍼센트, 네, 그리고 구운 양파 두 장. 자, 브리오슈 번, 예, 버터 발라서 팬에서 구워주고 있고요. 자, 이어지는 베이컨 두 장과 계란 후라이. 네, 자, 이 메뉴는 여의동 가는 메뉴, 자, 조리하고 있는 과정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리뷰 보니까 너무 죄송스러운데, 예, 에그베이컨 시켜 드셨던 고객님 중에서, 아, 약간 여기 이물질이 좀 나왔나봐요. 그게 뭐냐면요, 제가 너무 죄송스럽습니다. 예. 여기 틀에 계란 후라이를 하고 남으면은 이렇게 들어보면은 예, 계란을 하고 나면 이런 틀 같은데 조금 요렇게 이렇게 계란 하고 나면 이런 것들이 좀 묻어가지고 좀 계속 있다 보면 이게 뭉쳐서 약간 딱딱하게, 예, 뭐 닭껍질 마냥 딱딱하게 계속 이런 게 좀 딸려서 갔나 봐요, 음식에. 예, 뭐 먹는 사람들이 이런 과정을 모르니까 기분이 나쁠 수 있기 때문에, 어, 또 제가 이게 좀 수시로 좀 잘 닦아서 했어야 되는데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좀 더 조리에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베이컨, 에그 베이컨은 항상 내가 두 장, 이렇게 두 장, 두 장 올려드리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자, 이것도 한 번씩 타이밍이 중요합니다. 네, 구운 양파, 그리고 패티. 네, 살살 브리오슈 번은 살살 눌러봤을 때 스펀지처럼 싹싹 올라왔을 느낌이 있어요. 그때 뒤집어주면 돼요. 그 사이에 준비되어 있는 로메인 두 장. 자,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그렇죠. 이렇게, 예, 잘 구워졌네요. 자, 그리고 계란 후라이는 너무 바짝 익히면 딱딱하기 때문에, 예, 어느 정도껏 타이밍에 맞춰서 살짝 뒤집어서, 예, 거치대 싹 대기를 하고 있죠. 자, 그러면 이제 로메인으로, 자, 그대로, 자, 상봉하시고, 하나 더, 긴 양파. 자, 토마토, 예, 신선한 야채 토마토, 예, 소스 들어가고요.
조리 시작.
자, 지금 상도일동 거 조리 시작이 올렸습니다. 그럼 아까 설명했던 대로, 에, 조리 대기 중에서 이렇게 시간으로 바뀝니다. 네, 제가 십오 분을 잡았기 때문에 시간이 점점 점점 줄어들죠. 요 안에 기사들이 와요. 와서 픽업을 해 갑니다. 자, 이것도 이제 벌써 오 분 지났어요. 이거 여의도 가는 거 지금 조리하고 있는 거죠? 네, 이거 이제 곧 만들 거고요.
저희는 이제 야채가 폭등이 있을 때도, 아, 그 비싼 토마토를 항상, 예, 대기업에서는, 예, 토마토를 빼서 조리를 했는데, 저희 매장에서는 항상 토마토, 비싼 토마토를 다 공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. 자, 토마토 위에 베이컨 올라가고요. 여기에 스리라차가 살짝 뿌려집니다. 자, 밑방에 맘소스 살짝.